안녕하세요. 봄이네해바라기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김장하고 너무 오랜만에 저희 다육이를 보러 왔어요. 아, 근데 다 이쁘게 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쁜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는 피델리오예요. 피델리오. 너무 잘 자라고 있죠. 음. 그리고 얘, 얘는 골든글로우예요. 골든글로우. 어, 일 년 키웠는데도 너무 색감이 잘 돌아왔어요. 황홀한 연꽃. 얘는 스틸이라는 아이예요. 스틸이라는 아이인데 막 분지를 혼자 하고 있어요. 세 개를 심어놨는데 몇 개가 될지 모르겠네요. 얘는 휴밀리스. 휴밀리스도 혼자 분지하고 있고, 얘는 로망. 로망은 이 하나를 심었는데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고 있어요. 음, 근데 햇볕을 못 봐서 그런지 좀 색감이, 얘는, 얘는 데비, 데비, 데비. 데비 예쁘죠? 음, 예. 어, 이 색감 많이 돌아왔죠? 조이라는 아이예요, 조이. 조이 너무 예뻐요. 색감이 오묘하니 예쁘죠? 얘는 해리왓슨이에요. 해리왓슨 세송 세 개, 음, 세 개를 심었는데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났어요. 잎꽂이도 되고. 아, 또 예쁜 거 보여드릴까요? 예. 둥근잎, 둥근잎은 그런데 많이 물이 안 들었죠. 음, 둥근잎. 얘는 제 러블리 로즈예요. 많이 색감이 많이 예뻐졌어요. 얘는 제 아리엘, 아리엘, 아리엘. 얘는 미리네. 미리네인데요. 너무 예뻐요. 나지아가 금인데 집에서 너무 못 자라가지고 분갈이도 안 해줬는데도 어, 이, 이 계절에는 너무 예뻐졌어요. 네, 발렌티나. 너무 색감이 예쁘죠. 역시 청은, 이 계절은 청은 짱이에요. 화이트 그린이가 쑥쑥쑥쑥 자라고 있어요. 음.
그리고 또 너무 예뻐. 아, 예, 달샤베 손톱 좀 봐봐요. 너무 예쁘죠? 얘는 아메스트로. 제가 너무 잘 키웠다고 생각해요. 아메스트로. 그쵸? 얘는 예, 너무 예뻐졌어요. 블랙 아이즈. 그쵸? 음, 또 뭐가 예뻐져? 예, 슈퍼크론 프랭크 너무 예쁘죠? 음, 아라베스크. 아라베스크 색감이 너무 예뻐졌어요. 얘는 샤론스톤. 얘는 뭘까요? 레드와인인데 분지하고 있나봐요. 철화가 되나? 잘 모르겠어요. 홍상생술 금이에요. 안에가 너무 예쁘죠? 음. 그리고 얘는 너무 예뻐요. 길바철화. 멋지죠? 길바철화. 얘는 제 백봉. 아, 여기 너무 예쁘다. 환상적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제 백봉. 우와, 이 안이 왜 이렇게 예쁘지? 에, 화이트 그린이가 뭐 몇 개로 분지하고 있어요, 혼자. 음. 음, 연꽃처럼 모닝도 너무 예쁘지죠? 예, 실루엣. 어, 이 핑크루비. 아, 너무 예쁘죠? 핑크루비. 아, 얘 제 연봉인데 피멍이 들고 있죠. 혼자 백봉 혼자 피우고 있는데 너무 복사꽃처럼 예뻐요. 여기는 핑크 프리티. 아, 너무 잘 자라고 있죠. 아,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루돌프 너무 예뻐요. 아, 예, 제 크라바츠 너무 예쁘죠. 음, 이거 뭘까요? 엑시타조. 아, 이 손톱 너무 예쁘죠? 어, 이 까만까만 게 뭐지? 어, 예, 얘는 백봉. 저 백봉 너무 많죠? 예. 얘는 라지아가. 라지아가 색감 너무 예뻐요.
자구는 안 달고 있지만, 음, 얘 바닐라비스. 바닐라비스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줄 수가 없네. 색감이 지금 조금 들라 했는데 여기 막 색감이 빠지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얘는 뭐야? 라우이가 얼굴이 이상해지고 있어요. 너무 뭐야, 이게 변이가 오나? 어. 이 아이는 수영금이에요. 수영금. 수영금인데 철완지 뭔지. 이, 이 너무 예쁘네. 아가씨, 아가씨예요. 음. 아, 얘가 폴덴시스야. 폴덴시스도 너무 예쁘죠? 예뻐졌어요. 어, 얘는 제 도테라 대품이 됐어요. 음, 너무 예뻐서 크림티. 음, 벤바디스도 예뻐졌고, 에게리아도 예뻐졌고, 에 아마빌레. 아, 이거 조금 사다 키웠는데 퍼플 에보니. 얘는 로얄 에보니. 에보니인데 색감이 완전히 다르죠. 음, 예. 폰타나라는 아이가 이렇게 예뻐요. 폰타나. 음, 처음 키워봤는데 작년에 조그만 거 사다 키웠거든요. 예. 얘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. 레드 타이거 마리아. 얘가 커지면 너무 예쁘다던데 많이 자리 잡고 크고 있어요. 얘는 지젤인데요. 좀 지저분하게는 큰데 안에서 예쁘게 나오고 있죠. 음, 이거 환엽 에보니, 환엽이죠 완전히. 얘는 올펫이에요. 어. 얘 해리왓슨 금이에요. 금. 응? 뭐지 이거? 이상해졌네 얼굴이. 변이가 왔나? 네, 이상해졌어요. 원래 이래야 되는데 음, 변이가 왔나봐요. 여기는 베이비 핑거. 얘 봐봐요. 오란 리틀잼. 음, 이 안에서도 잘 크고 있어요. 염자.
강망성 아, 위에서도 잘 크고 있고 음, 너무 예쁘졌죠? 오랜만에 왔는데 다육이들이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아, 저의 다육이들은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아, 네, 날이 되게 많이 추워져가지고 이렇게 스티로폴을 밖에다 다 대놨어요. 그래서 공기가 안 통해서 어떻게 될까 했는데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너무 예뻐졌죠? 오늘 또 다육이 보며 행복하세요. 또 만나요.